You said, boy, stop running to the devil, baby, you know it's a drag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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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해 주시죠.
뭐? 닭, 불! 하나, 둘, 셋! 모닥불!
왜 모닥불인가요? <laughs>
수장이 설명할 겁니다.
잠깐 여기 딱 서 있어. 저희가 지금은 아니지만 원래 저희의 공통점이 오타쿠였거든요. 그래서 오타, 오타쿠, 와우, 와우, 모닥불이 됐어요.
지금은 아니에요.
네?
그게 무슨 말이죠?
설명해주세요. 설명해주세요.
다음 질문은 뭔가요?
근데 뭐, 뭘 덕질하다, 뭐 덕질을 하신 거죠?
그게 사람 자체가 오타쿠인 게 있는데 <laughs> 뭘 덕질해서 오타쿠가 아니라 그냥
저희
아,
자체가 음.
그냥 그래서 태어난 거야?
아,
그냥 마음이 잘 맞아서 모이게 됐어요.
음.
맞아.
모닥불은 뭐, 뭘 하죠?
저희는 음
저희는
뭐 하는 사람들이에요?
음.
그러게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거?
너네 뭐야? <laughs>
정체가 뭐야?
저희 정체가 딱히 없습니다.
우리가 좋아하는 거? 아,
저희는 딱히 뭘 만들겠다고 모인 게 아니지 않나?
응.
음.
그냥 뭘 같이 하자.
맞아.
응.
딱 뭘 결과물 형태는 안 정해져 있고 그냥 뭘 같이 그냥 되게 막 말이 잘, 잘 통하니까 그치?
그냥 응. 어.
그냥 잡다한 거 많이 해요.
맞아.
<laughs>
잡다 되게 관심 분야 되게 많지 않아 우리?
응. 그리고 약간 저희가 모인 이유가 이런 뻘말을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고 말할 수 있어요.
맞아.
진짜 개소리라도 그냥 다들 다 잘
음.
맞아.
들어주고 하니까.
필터 안 거쳐도 돼.
응, 응.
이 가방이 있는데 <laughs> 이 가방을 보고 혜민이가 골라줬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욕했는데 효진이가 오늘 보더니 어? 귀엽다 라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거다. 이게 이게 모닥불이다.
그러니까 저희가 <laughs> 저희가 미감이 약간씩 뒤틀려져 있어요.
일그러진 혜민.
그러니까 저희가 디자인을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뒤틀린 감성들끼리 만나서 뭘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.
그럼 세 분 다 디자이너 분이신가요?
예. <laughs> 놀랍지만, 네.
근데 원래 모닥불 이전에 이름이 있었잖아.
에이치엘.
음, 설명해주세요.
에이치엘은
이치엘?
아니 우리 아, 맞아. 에이치엘은
작당 모의를 하고.
하나, 둘, 셋. 효진,
혜민, 러브.
혜원,
여기 더 아래로 내려가?
아, 쪽팔려.
저희가 외모인 줄 아시겠죠?
그냥 이런 거 좋아해요.
그러니까 좀, 네.
오늘 아이돌 같다.
원래 얼리미에서 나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탈락이 된 거죠.
결과? 어, 약간 좀 결과물이 없어서.
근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했어야 됐는데 저희가 좀 의욕을 상실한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좀 중단을 하고 차라리 새로운 걸 하자. 그래서 오늘 회의도 하고 하고 있어요. 새로 이름도 바꾸고 올해는 뭔가 어떤 게 될진 모르겠지만 하나의 작품을 낼 겁니다. 맞지?
맞아.
어, 그럼.
우리 아까 결속력 다졌잖아.
<laughs> 왜? 오, 우리, 우리 다 줬어.
결속력.
어? <laughs>
그럼 앞으로 향후 약간 계획을?
이제
오늘 고민을 좀 많이 했죠.
우리의 미래부터
그래서 방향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. 하던 일을 때려치고
급진적.
어 그냥 저희끼리 스튜디오를 차린다. 이게 일 번이고요. 이 번은 일을 다니면서 그냥 작업을 한다. 이건데 좀 고민 중이에요.
그냥 우리 근데 일단 작업을 시작하기로.
응, 그래도 뭐가 됐든 일단은.
그래서
이 번으로 시작을 해서 점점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은 일 번이 되지 않을까.
그치, 그 얘기도 했지.
응.
근데 일단 뭘 하자.
응.
어, 일단, 네. 그냥 왠지 좀 현실에 좀 안주해 있는 기분이라 빨리 뭔가 하고 싶긴 한데, 네. 좀 쉬엄쉬엄 하자고 하네요. <laughs>
지치면 안 되니까.
그쵸, 그쵸. 오래 가는 게 중요하니까.
워라, 워라벨, 워라벨.
맞아.
음, 워라벨.
맞아.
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저희 아직 한 게 별로 없는데 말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.
맞아. 이게 딱히 뭐 이걸 왜, 뭘 해야 될까? 왜 하는 걸까? <laughs> 약간 좀.
저 오히려 여쭤보고 싶은 게 더 많았는데.
맞아.
그래서 우리가 빈수레잖아.
맞아.
요란한 빈수레. 그래.
말만 하는.
우리, 우리, 우리는 아, 빈수레.
그래서 우리가 일 번 인터뷰 대상이었나 봐. <laughs> 요란한
아, 맞다.
아,
그래서
빈수레.
말만 많이.
우리가 일본
<laughs>
여러분도 빈수레예요, 이제.
예, 예, 빈수레입니다.
인정, 인정.
저희 요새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.
맞아요. 진짜 열심히 살지 요즘에.
구호 한번 외칠래?
뭐?
갑자기?
갑자기? 뭐?
다
불. 아!
아, 진짜.
조명 당황했다.
아, 웃겨.
너네가 추구하는 거?
저희가 추구하는 거요?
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.
하고 싶은 거 하는 거.
솔직히 그게 제일 어렵죠.
음,
음,
근데 하고 싶은 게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.
아니야.
음.
그냥 뭐든 하면 돼.
음.
또 이- 그거 있어요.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거.
맞아.
음.
현실. 그냥 나는 뭘 자꾸 배우는 거? 그냥 알고 계속?
응, 맞아, 맞아.
다 맞는 말인 거.
그냥 그러면은 뭔가 우울할 틈이 없는 것 같아요. 뭘.
맞아, 맞아.
음.
진짜.
그냥 일 다니면서 돈 벌고 잘 살 수 있지만 그것만 하면은 진짜 그냥 안주하는 거잖아.
그래서 우리 토론도 하기로 했어요.
응?
토론? 토론?
그게 뭔가요?
무슨 토론?
독서 토론.
오, 와.
우리 되게 하는 거 많아요.
진짜 생산, 야, 진짜 니네 바쁘다.
은근 이거저거 많이 하고 있는데 결과물이 막상 없는.
어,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거만.
아주 딱이야.
그렇네.
아주 적당한, 적합한 대상을 찾았어.
뭔가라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. <laughs> 적합한 빈수레.
근데 이러다가 나중에 확 나오지 않을까, 결과물이?
맞아.
맞아.
응.
계속 막
그치.
얘기하다 보면 나오잖아.
얘기하고,
모닥불은 어떻게 결성이 되었나요?
음,
복잡한데 혜민이와 제가 먼저 친구였어요. 그러다가
우리가 어떻게 생각해?
약간 혜민이랑은 학교를 이제 같이 나왔는데 그다지 막 친하진 않았잖아.
별로 안 친했는데 졸업하고 나서 락페를 같이 가자고 했어요.
어, 지산.
우연히 또 좋아하는 가수가 같아가지고. 그래서 갔는데 또 말이 잘 맞는 거예요. 마음 잘 통하고.
음.
그래서 그때부터 자주 만나다가 왠지 잘 맞을 것 같다.
오타쿠는 오타쿠를 알아본다고 처음 본 순간 효진이를 보고 알았죠.
<laughs>
<laughs> 얘는 진성 오타쿠다.
무서운데? <laughs>
뭔가 성향이 좀 비슷하니까 그때부터 확 친해진 것 같아요. 음.
진짜. 진짜 처음 봤는데 아무 얘기 그냥 다 꺼낼 수 있는? 진짜.
그래서 편한 사람들이랑 막 이상한 말 툭툭 던지면서,
그냥 내 취향 막 얘기하고.
근데 중요한 건 다 받아준다는 게.
진짜. 어, 맞아. 다 받아줘.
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이 있으면은 작업도 되게 편하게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
하지만 어느 방향으로 갈진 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맨날 회의를 하면은 어, 어떡하지? 이러고 있어요.
세 명만 좋아하기 때문에.
어?
<laughs>
근데 그 만족하잖아.
응. 세 명의 취향이 똑같아.
저희만 좋아할 것 같지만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.
응. 만족, 만족.
응, 응.
그냥 우리, 우리 잘 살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예, 우리 행복하려고.
저는 요즘에 음, 되게 요즘에 평생 읽었던 책 수가 요즘에 엄청 많아졌어요. 여기저기 관심이 많이 생기면서 그냥 되게 하루 그냥 책 읽는데 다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. 네, 되게 약간 우울감이 느껴졌는데 약간 책 읽고 나서 그런 게 많이 사라져서 약간 좀 이게 거의 하루에 되게 비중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. 그러고 얘랑 맨날 얘기하고 그 내용을 맨날 이렇게 얘기해요.
<laughs> 맞아, 맞아.
얘네한테.
너무 좋아.
<laughs> 맨날 다 얘기해.
응. 저도 자극 얻고 맨날 책 읽고 좋은 친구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로. 너무 좋은, 좋은 영향 많이 받아.
좀 진짜 별 얘기 다 해.
어, 같이 있으면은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.
우리 일본어 시험도 도전했었어요.
어떻게 됐어?
어, 도전했었어.
얘는 시험장 갔고요. 전 시험장 안 갔어요. <laughs>
그래서 공부했잖아.
공부했지.
그 도전했었어.
그게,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?
맞아.
그래서 이번 겨울에도 할 거예요.
맞아.
혜민이는?
어. <laughs> 저는 일을 뭐지? 취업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일 년 반 동안 거의 백수로 지내다가 근데 되게 취업에 대한 뭐라 하죠? 스트레스가 되게 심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딱 일 다닌 지 한 달이 됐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되게 마음은 편하네요. 근데 막상 제가 꿈꿨던 거, 꿈꿨던 업무랑은 되게 다른 거예요. 그래서 막상 일을 다니니까 뭐 돈도 생기고 마음은 되게 편한데 막상 제가 하고 싶은 건 못하니까 오히려 그런 뭐지? 창작 욕구가 되게 심해져가지고 오히려 이 친구들을 되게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빨리 뭐 하자. 그래서 이메일은 좀 쉬고 싶은데 나는 빨리 막 뭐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막 쪼고 쪼고 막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일만 다니면서 제가 그냥 있으면은 편안할 것 같기도 한데 나중에 돌아봤을 때 진짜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돈만 남고. 그래서 요새는 진짜 뭔가 항상 경계하면서 그냥 얘 막 책 읽고 막 그러는 거 보면서 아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하면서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어요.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열심히 살고 있어요.
잘 살고 있는 것 같아.
어, 그냥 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.
혜원이, 혜원이.
저는 혜민이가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는데, 아니, 그러니까 혜민이, 아니, 혜민이가, 혜민이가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는데, 그때 저도 맨날 혜민이한테, 아, 나 이거 너무 재미가 없다.
처럼? 아, 맞아, 맞아.
어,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가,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이 아닌 것 같다라는 고민 정말 많이 했었는데, 지금은 그 지점을 넘어서 내가, 제가 선택한 방식은 약간 제가 하고 싶은 거랑 일이랑 좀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?
기억나.
음.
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좀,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고, 워라밸을 실천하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일에 대해 안정이 찾아오니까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저번에 에이치엘을 했는데 그때 너무 괴로운 거예요. <laughs> 지금 일을 하는데 막 영등포에서 집을 못 가고 밤을 새고 <laughs> 초췌해진 상태로 혜민이 집에 가서 아침에 갔다가 밤늦게 나와서 편의점 앞에서 앉아서 멍 때리다가 가면서 그 막 하면서 아 너무 독촉받으면서 한다는 게 좋아하는 거지만 이것도 이, 일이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, 자신의 밸런스에 맞춰서 뭔가 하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여유 있게 하자고 하는 편이에요.
음,
일을 때려칠 생각은 그럼 이제 접은 거야?
일을 때려칠 생각? 내가 확신이 있으면 때려칠 텐데
뭐 잘 될 거란 확신?
아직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잖아.
아, 그러니까 지식?
해보지도 않았는데. 아니 뭔가를 하고서는
그러니까 작업을 하자.
아,
어,
이
그러니까 애-
작업을 해야지 할 텐데.
아, 우리 합에 대한 확신이야?
응. 아니 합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우리가 작업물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대한 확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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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맞아.
잘 나올?
진짜 요란한 빈수레라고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
근데 할 건 많아.
응.
하, 막상 하면 돼.
응.
그러니까 우리 문제는 그거야. 그냥 하면 되는데 안 하는 거야.
응.
그거 이제 하자.
맞아.
빈! 아, 빈수레.
아, 뭐, 아, 자꾸 너무 이렇게 하니까.
네. <laughs>
모닥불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무리수. 아, 이거 한 명씩 돌아가는 거 아니야?
아니,
저는 무리수요.
이, 자꾸 이런 진행 좋아한다.
혜민이는?
노답, 노답.
노답, 노답.
<laughs>
노답.
효진이 뭐 얘기해야 돼?
모닥.
<laughs>
아, 모닥불?
러브, 러브.
어려운데? 어?
아니야.
뭐라 그랬어?
러브.
러브.
더 얘기하고 싶은 거 없나요?
오,
얘기하고 싶은 거.
모닥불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.
얘기하고 싶다.
뭐, 저희는
어떻게 볼 수 있죠? 어디서 볼 수 있죠?
인스타.
인스타에서요.
아이디를
말해.
아, 근데 우리 아직 재단장 안 했잖아.
네, 지금 리뉴얼 해야 돼서.
아직
아직, 아직,
아직은 좀 자유.
준비, 준비. 아무
아직은 자유한국당이기 때문에.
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유한국당 오해하겠다.
아, 내가 이렇게 캡처해서 이렇게 해줄게.
정치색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.
정치색은 관련이 없는데 색상만 그
느낌.
소감.
소감?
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난 이상해.
아, 무슨 분위기길래 그래?
지금 뒤에 막 강이 막
어, 여기 앉아보시면
아,
물결치고 지금 너무 아련해요.
이 후레쉬가 막 이렇게 붙이.
두 분이 잘 안 보이거든요.
우리 세상에 우리만 있는 느낌.
맞아.
그러니까 이게 조명이 팍 너무 오다 보니까 약간 와 이렇게 막 취해 있는 것 같아.
약간 그냥 무대에서 횡설수설하는 느낌이야.
그래서 진솔한 얘기를 하게 돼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저, 네, 저도요.
와, 안 될 것 같은데? 저 메아리야 뭐야.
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먼 길까지.
너무 기계적이신 거 아니에요?
아,
노랑통닭 먹으러 왔는데요.
맞아, 노랑통닭만 보고 왔는데.
<laughs> 와 있었나요?
예.
예, 맛있었어요.
아,
지금 거의 처음 얘기하는 건데 너무 재밌었어요.
우리 같이 하는 거 맞죠, 나중에?
예.
당연하죠.
우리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
맞아.
그런
<laughs> 자, 박수! 와!
아, 진짜 무섭다.
나 이거 못 볼 것 같아.
약간 무서워, 이거.
아, 웃겨.
효진이 우는 장면 맨 처음 장면으로.
아,
아,
이렇게 끊어?
그럼 어떡해?
뭐 인사도 안 해?
우리가 일어서서 나가는 걸로.
다리 털고 나갈까, 이제?
화면 밖으로 나가는 거야.
자전거 타고 <laughs> 퇴장하는 거.
자전거, 자전거, 남의 자전거.
그래서 신도림 가는 거야?
Cause I'm a, yeah, I'm a kid. Yeah, I'm a kid.
각자 생각하는 서로의 장점.
효진이는 깜찍하다.
아, 효진이, 효진이는 되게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아요.
긍정적이에요.
자기 생각이 있는 친구?
효진이는 열정적인 것 같아요.
효진이는 자기가 되게 힘든 시기가 와도 그거를 빠져나오려고 노력하는 게 항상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, 나 눈물 날 것 같아.
어, 왜 울어?
진짜.
야.
아니, 분위기가 이상해.
술 마신 것 같아.
나 술 마셨잖아.
칭찬 괜히 했나 봐.
이제 욕하자.
그래, 욕해. <laughs>
어, 이상해.
어떡해, 나 이거 너무 싫다, 진짜. 아, 어떡해.
이거 못 볼 것 같은데?
나, 나 너무 갑자기 모든 게 후회되는 감정 알아?
어, 그 갑자기 너무 더워.
<laughs>
특히 장점 말할 때.
내가, 내가 했던 모든 말들이 너무 후회돼.
<laughs> 모든 말이 후회된대.
아니야, 진심이었어.
어우, 창피해. 더 질문할 거 없어요?
너네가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없어? 얘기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은 거.
후회라고 하니까
울기까지 했는데.
뭘 더 해야 돼요? 아, 어떡해, 이거.
어, 이거 진짜 못 볼 것 같아.
마무리 어떡하지?
어.
장점 부분은 갠소하는 걸로.
맞아, 그건 좀 잘라주시면 안 될까요?
예, 그거 좀 자르면 안 될까요?
우리 맘이야. <laughs>
내 마음이야.
나 너무 홀린 듯이 말했어.
어?
너 울었잖아.
어, 나 울었다고.
그거
저.
그거 하이라이트.
절대 안 잘라?
하이라이트.
그거 썸네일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너무 창피해.
어, 그러면 대박이다.
썸네일을.
왈칵 막 이런 거.
나중에 저희가 이런 거 해도 찍어주실 거죠? 우린 그런 거 하자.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해놓고 모닥, 모닥불을 피워놓고.
진짜 모닥불로. 타닥타닥.
You said there's nothing for you here lately.
You say there's nothing for you here, baby.